집중 좀 해볼까 했는데 5분 만에 다른 생각으로 가득 찬 적 있지 않아? 해야 할 일이 산더미인데 시작조차 못하거나 한번 시작하면 시간 감각을 잃을 정도로 몰두한 적 있지? 사실 이런 모습 그냥 성격 탓이라고 넘기기 쉽지만 성인 ADHD의 가능성도 있어. ADHD는 어린아이들만의 문제가 아니야. 성인 중에서도 상당수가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. 성인 ADHD의 주요 증상은 집중력 부족, 충동적인 행동, 그리고 이를 체계적으로 처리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는 거야. 예를 들어 중요한 약속 시간이 다가오는데도 준비를 미루다가 급하게 서두르거나 물건을 자주 잃어버려 곤란해진 적 있지? 사실 ADHD는 유전적 요인도 큰 영향을 미쳐. 일부 연구에 따르면 유전적 요인이 ADHD 발병에 기여하는 비율은 약 70%에서 80%에 달한다고 해. 가족 중에 ADHD를 가진 사람이 있다면 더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게 중요해. 그렇다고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할 필요는 없어. 사실 성인 ADHD를 가진 사람들은 종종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사고를 하거나 강렬한 몰입 능력으로 뛰어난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해. 자신만의 장점을 살리고 어려움은 관리하면 훨씬 더 강점으로 바꿀 수 있어. 혹시 이런 경험이 있다면 그냥 넘기지 말고 너 자신을 더 알아보는 게 어떨까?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 잊지 마.